김동연 경기지사가 18일 경기도청에서 열린 2022년 행정안전위원회 국정감사에 출석했습니다. 이날 열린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의 경기도에 대한 국정감사에서 국민의힘 조은희 의원의 질의에 김동연 경기지사가 발끈해 그런 거 상관없고요라고 답했습니다. 앞서 조 의원은 경기북부특별자치도 법령 개정 민주당에 요청했습니다. 그런데 찬반 양론이 있다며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작년 국감 때 반대한 걸 설득해서 한다는 것인가라고 질의하면서 만일 성공한다면 방탄국감 자료 제출 지적받았는데 이재명 꺾고 하면 민주당의 대권 후보는 김동연 지사가 되지 않을까 생각한다고 질의했습니다. 이에 김 지사는 경기북도 관련해 이재명 대표가 한 얘기 관련해 얘기 나눈 적 있다며 저는 전임 지사가 보수, 진보 등 정치적으로 사용한 것에 동의 안 한다. 정치적 구호 아니다. 경기북도 발전을 취해서다라며 왜 말꼬리 잡으시는지 모르겠어요. 제가 이재명입니까? 저는 김동연입니다라고 반박했습니다.